조금 이상하거나 이해가 안 될 때는 저는 바로 전화를 해서 물어봅니다.
아, 그래요?
약간 이 숫자가 맞습니까? 이 숫자가 왜 나왔습니까?
<laughs> 네. 음.
왜냐면은 이제 제가 생각하지 못했던 부분을 그분이 알고 있을 있거나 캐치했을 수도 있고, 혹은 그분이 잘못 생각하고 있는 부분이 있을 수도 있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그럴 수 있겠죠. 예. 예. 그러니까 많지는 않겠지만, 이렇게 터무니없이 차이가 많이 나는 경우도 있어요?
예, 예. 예, 그렇죠.
있어요?
그래서 이제 그런 경우가 있어서 제가 이제 물어보면은, 어, 제가 숫자를 잘못 넣었네요 라고 심지어는 그렇게 얘기하는, 예, 예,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
어, 어. 아, 진짜 그런 경우도 있어요?
예.
와, 이건 충격인데?
예, 예.
<laughs>
<laughs> 빠숑의 세상 답사기.
네. 네, 이분은 이건규 대표님께서 예, 힘차게 시작해 주셨습니다. 어, 일부 내용이 너무 감동적이었어요. 그죠? <laughs> 아마 이제, 어, 물론 주식 전문가분들한테는 당연하게 들리셨을지 모르겠지만은 아마 이 부동산만 투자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어, 좀 많은 이해의 시간이 되셨지 않았을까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어, 저희가 이제 그 거의 매일 그런 이제 저도 이제 그 주식 증권회사들 다 가입을 해, 해놨더니 애널리스트들, 이코노미스트 리포트를 매주 이렇게 메일로 보내주세요.
네.
매일.
네.
그걸 읽어보긴 하는데, 어, 그냥 보면 분석하고 매수 추천, 매수 추천, 매수 추천. <laughs> 앞으로 또 매수 추천, 뭐 중립, 뭐 매도 추천 이런 거 뭐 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네. 네.
이런 애널리스트들 리포트는 어떻게 저희가 받아들이면 될까요?
일단은 애널리스트 보고서를 보는 방법은 이제 그 일단은 저는 내용이 굉장히 좀 훌륭하다.
네, 네, 네네, 음,
왜냐하면 이제 그 주로 이제 산업 보고서가 저는 굉장히 쓸모가 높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산업 보고서, 네, 네, 음,
그래서 이제 산업의 트렌드라든지 아니면 산업의 주요 이슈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굉장히 잘 정리합니다.
음, 네,
왜냐하면 이제 그분은 그 산업을 굉장히 좀 오랜 기간 지켜보시고, 그리고 그쪽에서 이제 네트워크라든지 그 전문가들이라든지 이런 집단에 대해서 굉장히 좀 면밀하게 어, 조금 분석할 수 있는 부분들이 분명히 존재하거든요.
음,
그래서 저는 어, 가장 의미 있는 것은 산업 분석 보고서다라는 부분이고, 기업 분석 보고서 같은 경우에는 사실 이제 최근에 어떤 그 기업의 변화 사항이라든지 아니면 혹은 최근에 어떤 실적에 대한 이슈가 발생을 했을 때 그 실적이 왜 그렇게 나올 수밖에 없었는지에 대한 어떤 설명을 굉장히 좀 친절하게 해주는 부분들이 분명히 존재합니다.
네, 음, 네, 음, 네, 음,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들은 최대한 백 퍼센트 활용을 해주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은 들고요.
네네, 음, 네,
다만 이제 제가 약간은 문제의식을 갖고 봐주셨으면 좋겠다고 생각되는 부분은 그 실적 추정이라는 부분입니다.
음, 네,
왜냐하면은 애널리스트 같은 경우에는 어떤 니즈가 있냐면은 이제 시장에서 약간 좀 두각을 받아야 되는 뭐 그런 부분들이 좀 존재할 수도 있고요.
음,
그래서 이제 어 만약에 이제 실적 추정을 좀 강하게 했을 때 그 애널리스트를 약간 주목할 수밖에 없는 부분들이 좀 존재하거든요.
네, 음,
그래서 애널리스트의 추정치는 약간은 과도한 부분도 좀 존재할 수 있다라는 부분을 좀, 어, 밑에 염두에 두고 좀 볼 필요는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네, 음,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뭐 기업이 안 좋아졌을 질 거라고 보이는 경우에도 사실 이제 기업과의 어떤 관계 때문에 그 부분을 좀 쉽사리 어떤 그 보고서에 좀 어, 숫자에 녹인다라든지 그런 부분을 코멘트한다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조금 힘들어하는 경우도 좀 있거든요.
네, 음. 네.
그래서 이제 최근에 어떤 어, 변화라든지 이런 부분을 좀 본인 스스로 판단을 하고 그 숫자라는 부분을 좀 어, 그 받아들이기보다는 어, 그 숫자를 참고해가지고 나만의 어떤 추정치 이런 부분들을 만들어야지만이 결국에는 그 조금 어, 그 명확한 어떤 어, 목표 주가라고 할까요?
음.
뭐 아까 말씀드렸듯이 어떤 기업 이 추정치랑 결국에는 어, valuation을 적용을 해야 되는데 내가 추정하지 않은 숫자를 갖고 왔을 때는 사실은 그거는 이제 내가 주도적으로 만든 어떤 목표 주가라고 보기 좀 힘든 부분이 있거든요.
네. 음.
그래서 나만의 어떤 분석이 분명히 필요하고 나만의 숫자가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네. 네.
그래서 이제 그 나머지 부분들은 크게 이제 참고를 하되 숫자라는 부분은 결국에는 본인 스스로 만들어야 되는 부분은 존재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음. 어, 그러니까 이제 그 애널리스트들이 뭐 매수 추천, 목표 주가 얼마라고 하는 것들도 아마 아까 대표님께서 말씀하신 펀더멘탈과 valuation을 가지고 뭐 PER 분석해서 만들었을 거 아니에요.
네, 네, 맞습니다. 네,
근데 그것들이 항상 이제 시장가보다 높잖아요.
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만약에 이제 그것들이 높다고 하면은 이제 투자할 만한 가치가 있다고 판단하는 것들인데 내가 만든 수치랑 그 수치랑 같다.
네,
그러면 확신을 갖고 투자하면 되는 것들이고 다르다고 하면은 왜 다를까를 한번 고민해보고 보수적으로 보는 것들이 맞다.
네, 그럴 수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그렇게 이해하면 될까요? <laughs> 저도 예.
그래서 실제로 이제 그 저는 사실 이제 애널리스트와 이제 그 기관 투자자이다 보니 애널리스트 추정치가 어 조금 이상하거나 이해가 안 될 때는 저는 바로 전화를 해서 물어봅니다.
음. 아, 그래요?
그러니까 이 숫자가 맞습니까? 이 숫자가 왜 나왔습니까?
<laughs> 네. 음.
왜냐면은 이제 제가 생각하지 못했던 부분을 그분이 알고 있을 있거나 캐치했을 수도 있고 혹은 그분이 잘못 생각하고 있는 부분이 있을 수도 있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그럴 수 있겠죠. 예. 예. 그러니까 많지는 않겠지만, 그 터무니없이 차이가 많이 나는 경우도 있어요?
예, 예. 예, 그렇죠.
있어요?
그래서 이제 그런 경우가 있어서 제가 이제 물어보면은 어, 제가 숫자를 잘못 넣었네요.
어, 어.
라고 심지어는 그렇게 얘기하는, 예, 예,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
아, 진짜 그런 경우도 있어요?
예, 예, 예.
와, 이건 충격인데?
<laughs> 그래서 이제 사람이 하는 일이다 보니 사실 그, 어, 그 숫자가 약간 실수로 들어가는 경우도 분명히 좀 존재하고요.
<laughs> 예. 그렇죠, 그렇죠. 예. 그러니까 일반인들은 그걸 그냥 받아들일 텐데, 알고 보는 거랑 모르고 보는 거랑 그렇게 큰 차이가 있긴 하겠네요, 진짜.
예, 네, 네, 차이가 크게 발생합니다.
어, 네. 르네상스 자산운용 리포트는 신뢰할 만합니까?
아, 신뢰할 만합니다.
<laughs> 아, 리포트 작성이 있으세요? 그, 그, 대외적으로 공표하는?
근데 이제 저희 대외적으로는 이제 보여드리고 있지는 않고요.
음. 아, 음,
저는 이제 보고서는 분명히 좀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음, 네,
왜냐하면 이제 사람의 기억이라는 부분이 조금 그게 길지는 않습니다.
음,
그래서 이제 투자 아이디어라는 부분을 분명히 좀 적어놔야지 제가 이제 나중에 봤을 때 어, 조금 더 이제 다시 복귀하기가 좀 편한 것 같습니다.
네, 음,
아, 내가 이러이러한 이유 때문에 투자했었고, 어, 이러한 요소들이 지금 어떻게 변했지?
네, 음.
이런 부분들을 다시 한번 이제 복귀하는데 굉장히 좀 편하다라는 부분이 있고요.